INTJ의 유니크한 5가지 특징. 시작합니다. INTJ 성격 유형은 매우 드물며 오해를 받는 편입니다. MBTI 성격 테스트는 사람들의 선호도에 따라 성격 유형을 분류하는 테스트입니다. INTJ는 MBTI에서 가장 희귀한 유형 중 하나로 내향적인 직관과 판단을 갖춘 사람들을 나타냅니다. 전 세계 인구의 단 2%만이 INTJ로 분류되어 그들은 정말로 특별하고 드물다고 할 수 있죠. INTJ 성격 유형에 해당하는 사람들은 논리적이고 독립적인 면모를 가지며 지능적이고 회의적인 경향이 있습니다. 그들은 독특한 관점과 이해하기 어려운 내면 세계를 갖추고 있어서 INTP 및 INFJ와 함께 다른 사람들에게 이해받기 어렵거나 오해받기 쉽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INTJ는 소중하고 독특한 개성을 지닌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놀라울 만큼 멋진 존재로 자신만의 독특한 관점과 내면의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죠. 지금부터 INTJ의 유니크한 5가지 특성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INTJ는 창의적이지만 매우 논리적이기도 합니다. INTJ는 상상력과 분석력이 뛰어난 성격 유형입니다. 이 특징은 INTJ 성격 중에서 가장 독특한 것 중 하나입니다. 그들은 혁신적이고 창의적인 사고를 갖추면서도 분석적이고 논리적인 사람으로 매우 특별한 존재이죠. 창의적인 유형은 종종 한쪽으로 치우칠 수 있지만 INTJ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은 창의성과 분석력을 조화롭게 발휘하여 독특한 능력을 가지게 됩니다. 분석적인 INTJ가 많은 생각을 한다는 점은 다소 이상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내성적인 성향을 가진 INTJ에게는 자신만의 완전히 다른 세계가 존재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내면 세계에 깊이 몰입하여 정보를 처리하고 의미 있는 창의성을 탐색하죠. 또한 INTJ의 창의적인 사고는 시간과 장소에 제약받지 않습니다. 이로 인해 INTJ는 종종 혼자 있는 것처럼 보일 수 있으며 복잡한 생각 과정 때문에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할지 혼란스러워할 때도 있죠. 하지만 INTJ가 무언가의 결정을 내린 후에는 되돌릴 수 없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 이유는 결정에 대한 원하는 결과를 얻기 위해 상세한 전략과 계획을 세웠기 때문입니다. 다른 성격 유형도 상상력과 분석력을 갖추고 있을 수 있지만 INTJ처럼 자연스럽게 두 가지를 조합하는 것은 진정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INTJ는 상상력과 분석력 모두를 자연스럽게 발휘할 수 있는 유일한 성격 유형입니다. 두 번째, INTJ는 개방적이지만 태도는 냉담합니다.
INTJ 성격 유형을 가진 사람을 만나면 처음에는 말이 없고 불친절해 보일 수 있습니다. 이는 그들의 성격에 대한 일면일 뿐으로 자주 오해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들을 더 깊이 알게 되면 얼마나 매력적인 사람들인지 놀라게 될 것입니다. INTJ는 대화하기 좋은 친구이며 다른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그들은 사람들의 생각을 듣고 이해하는 것을 좋아하며 새로운 정보를 쉽게 통합하고 분석하여 유용한 아이디어를 가져다 주죠. 많은 사람들은 INTJ가 폐쇄적인 성격 유형 중 하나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개방적이지 않은 사람으로 오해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INTJ는 많은 상황과 주제에 대해 깊이 생각하며 다양한 해석을 기꺼이 시도합니다. 다만 그들은 이러한 생각과 해석을 외부화시키지 않기 때문에 다소 폐쇄적으로 비치기도 하는 것이죠. INTJ는 한 사람과 어떤 주제에 대해 깊이 생각하고 토론하는 것을 좋아하지만 솔직하게 자신의 의견을 표현하는 것보다는 조용히 내면에서 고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INTJ는 언제나 열린 마음으로 주제를 탐구하며 자신의 생각과 관점을 타인과 나누는 것을 좋아합니다. 단지 외부로 표출하지 않고 내부에서 고요히 고민하는 스타일일 뿐이죠. INTJ 성격 유형의 사람들은 처음 접할 때는 조용하고 닫혀있다는 인상을 줄 수 있으나 실제로 그 안에는 깊이 있는 생각과 열정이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과 친밀함을 형성한다면 그들의 매력적인 면모와 독특한 아이디어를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 INTJ는 사회적으로 능력이 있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사회적이지 않습니다. INTJ는 깊은 사상가로서 뛰어난 인지력을 가지고 있으며 일반적으로 생각하기 힘든 개념을 생각해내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INTJ는 영리하고 능력이 있지만 사회적인 상황에서는 편안하지 않은 경향을 보입니다. 특히 잡담은 INTJ에게 큰 장애물로 다가오며 그들은 이를 경멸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을 INTJ는 어색하고 낯설게 느끼기도 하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INTJ는 많은 사람들과 소통하기보다 1대1 대화를 선호합니다. INTJ의 내향적인 성격으로 인해 모임에서 주목받지 못하고 이해되지 못하는 경우도 많으나 그들의 진정한 능력과 내면을 볼 수 있는 적절한 파트너와 함께한다면 소중한 동반자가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INTJ는 논리에 자신감이 있지만 관계에는 자신감이 없습니다. INTJ 성격 유형은 종종 인간관계에서 어려움을 겪습니다. 이들은 주로 논리적이고 이성적으로 사고하는 성향으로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감정적으로 연결되는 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때로는 너무 분석적으로 상황을 살피며 오해를 피하려고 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점 때문에 거리를 두거나 관계가 어려워지는 경우도 있는 것이죠.
INTJ는 감정에 대한 이해와 표현이 어렵기 때문에 로맨틱한 관계 형성에도 어려움을 겪습니다. 대부분의 시간을 혼자 보내는 것을 선호하는 성향으로 사람들과의 대화나 잡담을 좋아하지 않죠. 그러나 그들도 사회적인 관계에서 다양한 스킬과 소통 능력의 필요성과 중요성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INTJ가 감정을 다루는 데 어려움을 겪는 것은 이 유형의 고유한 특징 중 하나이며 이를 이해하고 관계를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INTJ는 자신의 감정 처리 방식과 상대방의 감정 처리 방식 사이의 차이점을 인식하면서 유연성과 타인의 감정에 대한 공감력도 기르는 것이 중요하죠. 이는 소수의 성격 유형만이 공유하는 유니크한 점이며 INTJ가 가장 많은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INTJ는 타고난 리더이지만 자신의 성격을 숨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INTJ는 내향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어서 보통 조용하고 개인적인 사람들로 여겨집니다. 하지만 INTJ는 자신이 상황을 주도해야 할 상황을 마주하게 되면 누구보다 탁월한 리더가 될 수 있습니다. 어려운 문제에 직면하더라도 INTJ는 해결책을 제시하고 사람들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이끌고 도와주죠. 또한 INTJ는 전략적 계획에 뛰어나며 새로운 아이디어와 개념을 실험하며 발전적인 방향으로 나아가게 합니다. 사실 INTJ는 끊임없이 변화하는 자신의 생각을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것이 쉽지 않기 때문에 리더로 나서지 않고 대개 혼자 지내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공정하고 올바른 방식으로 이끄는 데 필요한 모든 자질을 갖추고 있고 결국 많은 경우에서 리더십 역할을 맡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생각되는 최고의 리더는 리더십 책임과 역할에 만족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러한 점에서 INTJ의 리더십은 특별하고 드문 경우이죠. 하지만 이것이 INTJ가 나쁜 리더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들은 강력한 카리스마로 명령을 내리거나 다른 사람들 앞에서 모범적인 행동을 보이려고 노력하지 않지만 오히려 이러한 특성 때문에 세계 최고의 리더들 중 INTJ가 많은 이유이기도 할 것입니다. INTJ는 조용하고 개인적인 성향이긴 하지만 추진력과 전략적 사고를 갖춘 우수한 리더의 잠재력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INTJ는 논리적 추론과 지적 의사결정으로 유명하며 이러한 면에서 매우 가치가 있습니다. 그러나 INTJ는 자신의 감정을 다루고 표현하는 데 어려움을 겪기도 하죠. 결국 모든 사람은 자신만의 강점과 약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INTJ는 감정을 관리하고 발전시키며 자신의 한계를 극복하면서 자신이 가진 장점인 지능과 전략적 사고 능력을 활용한다면 보다 풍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때로는 논리와 이성적인 생각보다는 마음의 소리를 듣는 것도 중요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